이게 뭘까요? 이건 바로 루프밴드라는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루프밴드를 이용해서 자, 여기 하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루프밴드를요. 자, 이게 발 통과해가지고 자, 무릎까지 오게 만든 다음에 이제 착용을 한 다음에 자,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고관절을 엉덩이를 그대로 뒤로 밀면서 고관절을 접어주신 다음에 자, 상체는 이렇게 죽지 마시고 이때 등이 그렇게 과하게 아치가 되지 않게 조심해 주신 다음에 자, 그 상태에서 자, 오른발 길게, 왼발 짧게, 길게, 짧게, 길게, 짧게, 길게, 짧게 이렇게 왼쪽, 오른쪽 자, 가주시면서 이 엉덩이 뒷부분을 전체를 자극을 시켜주는 운동입니다. 자, 한번 가볼게요. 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리듬을 정확히 잘 잡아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상체 숙이지 마시고 상체를 세워주시고 자, 엉덩이는 들어주고 둘, 둘, 셋. 자, 이렇게 이 루프밴드를 이용해서 자, 오른쪽 뭐 20걸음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20걸음 돌아왔다가 이런 식으로 운동 한 3세트 정도 해주면요, 여기 있는 엉덩이 라인이 전체적으로